안 옮겨졌어.
I've been
아니야, 이거 뭐.
away.
정년퇴직하시고 이제 이거 하시는가 봐, 얘.
조금만 조금 좋아하는데 뭐 이래가지고.
Away, I've been away. I've been away. I've been
아버지.
다 챙긴다.
광희가 돌봐주나?
응. 아니, 여기, 저, 외국이다.
아, 맞나? 손조리로 월남쌈 먹으면 맛있더라. 별로가. 맛있다고.
응.
정말 흘려 안 나와요.
응? 그렇지. 안 옮겨졌어. 어머, 이거 뭐고? 야! 야!
여기 딱 꺼야지, 이렇게 딱. 여기 딱 올려야지, 여기.
미쳤다, 야. 뭐 이래 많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뭐 이래 많노? 아이고야.
끝났다.
세상에나.
끝나니까 좀 아쉽지?
아니?
아, 진짜. 언제 알았노? 언제 놀았노 이거?
아까.
아, 진짜 이거 다 쭈그러들었다.
다시 아, 그거 있네.
달다고?
응.
이번 연도 첫 수박.
진짜 달다.
엄마 잘 골랐다. 껍질도 얇고.
응, 진짜 잘 골라.
진짜 다네.
껍질이 엄청 얇아.
완전 꿀이다, 꿀. 아이가.
야가 꿀을 아직 못 먹어봤는 것 같아.
꿀 저기 한 숟갈 먹어봐라. 어떤 게 꿀인지.
수박은 무조건 시원해야 된다, 맞지 엄마?
그래.
난 과일 중에 수박이 제일 좋다.
엄마 더 먹어.
배부르다 먹자. 니는 밥 안 먹었으니까 배불러.
깨끗이 먹어라. 이 봐봐, 엄마.
어.
내가 왜 그래야겠는데?
그만 물어. 이거 물어.
막 이걸로 뭐 무침하는 것도 있더라.
그래.
많이 하더라.
무생채처럼 이렇게 해놓으면 맛있다. 대. 전에 해놓으니까 별로 맛없대. 아빠한테 혼나갖고 다 먹고.
내 일어나. 심심한데. 12시인데? 응? 응? 눈 떠 눈.
좀 자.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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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어디 가세요?
송도.
송도니 추울 건데 그래.
엄마, 날씨가 지금 더운데 뭘 또 춥다노. 엄마의 그 더위에 기준을 맞추지 마라. 엄마는 여름에도 춥다는 사람이다. 이거.
엄마는 저 옛날에 원주민이었나 보다. 아프리카. 우리 아버지는 또 선글라스 하나 챙기러 갔다가 안 오는가 봐. 응.
엄마도 선글라스 얘는 넣어야 되겠다. 이 지연이가 사준 거.
보자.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현이가 사줬다고.
응.
나도 뭘 하나 사내라 이 말이가.
아니다.
<laughs> 사모님 어디 가세요?
땅 보러 가요. 저기 송도 쪽에 괜찮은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여기 왔네.
빨리 얼른.
어디?
윤기사. <laughs> 안내해 윤기사.
네.
You're the sun and I'm the moon. I want so badly to be with you, but you're so
지킴이신가요? 송도 지킴이. <laughs> 아버지? 선글라스도 하나 갖고 오셨네. <laughs> 나도 갖고 올걸. 눈부시다. 아빠가 갖고 오길 잘했네.
I wonder if I hear my own voice. Stars are all keep me company for so long.
안전바가.
Someone please explain.
두 발은 안 되는가 봐.
섰다. 섰다. 섰다.
야, 하지 마라.
<laughs>
빨리 하긴 잘했어.
네, 사모님.
요마 휴지 안 줍니까?
아, 요거는 셀프라서 그런 거 없습니다. 해주는 것만으로 고맙다 해야지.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주유하세요.
가득 넣어드리겠습니다.
주유 중입니다.
가족들이 어디 갔다 오시나 봐요.
예. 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뭐 돈 벌려면 해야지. 그냥 서울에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거 하고.
정년퇴직하시고 이제 이거 하시는가 봐, 예.
정년퇴직이라니.
선생님 퇴근 언제 하십니까? 아, 이게 마지막 차입니다. <laughs> 이거 하고 퇴근하려는데 와가지고 눈치 없이.
여보, 한잔 다 해봐. 나, 에이.
짠! 마지막 밤이대, 아빠.
아니다, 뭐. 다음에 또 내려올 건데.
그래도
다른 또 자기 또.
니 회 안 먹으니까 니 이거 먹고 이제.
난 내 거 나온다. 난 내 거 대짜 시켰다. 나는 남포동 포장마차 가도 무조건 성난찌개 시키는데.
어, 성화찌개 좋다. 안 맞지?
짠.
야, 서울에서는 이 꼼장어 이런 거 자주 못 접할 건데.
어?
있겠지 뭐.
아, 있긴 있는데 비싸고 양이 너무 작다.
근데 꼼장어도 종류가 많대.
먹고 싶어서 한번 먹으러 갔는데 너무 맛있겠다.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네, 많이 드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술값으로 채워야겠네. <laughs>
맛있다, 맛이 어떤가?
꺼리 꺼리.
부산에는 자갈치가 꼼장어는 유명하다. 옛날부터.
이거 봐. 내가 그 뭐지, 아빠 좋아하는 장어 있잖아.
응.
그 바닷장어인가? 민물장어인가? 그거는 내가 못 먹겠는데 나 이거는 진짜 이거 5만 원짜리 두 개 내 혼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여기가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아.
허언증 있다, 허언증.
<laughs> 양념이 맛있지, 엄마?
헌증. 헌증 있으면 안 되는데. 뭐 못 먹어서 헌증이 있나?
왜?
못 먹어서 허언증 생겼어.
안 내가 아버지는 여기 오면 소금구이 먹는다.
맛있다, 아빠.
이 꼼장어집 오면 옛날부터.
다음에는 소고기 먹자.
다음에 소금구이 먹어야 돼. 난 여기에 그거 좋다. 통마늘 넣어서 같이 볶아줘.
와.
아니, 어제 휴지통에다가 돈을 갖다가 많이도 넣었어. 이렇게 먹는데 거실에서 먹자는 거라. 그래서 엄마 그냥 식당에서 먹자 이러니까 자꾸 거실에서 먹자 돼.
그 싫으면 먹어야지, 그래.
그 휴지를 딱 보니까 돈이 줄줄줄 나오는 거야. 그래 만들어놨는데 휴지통에서 그냥 막
야, 그런데 그걸 이제 그게 1,000원짜리인가 10,000원짜리인가 50,000원짜리인가 그래 50,000원짜리를 해.
아이, 아버지, 1,000원은 나는 요즘 본 적이 없는데?
야, 내 아니.
3살짜리 뭐 세뱃돈 주는 것도 아니고 1,000원짜리가 어디서 나와 얘.
아, 참. 너가 지금 나이에 비해가지고 주름이 없어.
그래.
응, 아빠 주름이 없다.
그것도 여기는.
눈도 옆 밑에 안 쳐들어 다행이다.
그니까.
아빠가 젊었을 때는 많이 웃어서 그런 건 뭐라도 좀 있었는데.
<laughs> 웃을 일이 많았는가 봐.
자기 젊었을 때는 웃을 일이 없었을 것 같아.
엄마하고 결혼하고 나서부터 웃을 일이 많아서 그런가, 뭐 좋은 일이 많아서 그런가.
별로
사장님 두 개만 볶으면 되겠지?
응.
여기,
저희 밥 두 개만 볶으면 돼요. 예.
예.
세 개 하자, 세 개. 왜? 얘 많이 먹어요.
작으니까 조금만.
네.
감사합니다. 엄마 먹어봐.
내일 차 타고 올라간다.
예.
남포동 가서 술 먹게 하지 마.
제가 드릴게, 예.
맛있나?
맛있다. 나 볶음밥을 워낙 좋아하니까.
이렇게? 아, 얘는 좀 병적으로 좋아한다.
이라.
볶음밥. 볶음 좋아하는데 뭐 이래가지고 먹는 것도 아니.
아유, 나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
니 안 좋아한다고 뭐 먹는다고 병적이라 그러면 되나?
니 안 좋아하는데 왜?
어, 꺼갖고.
응.
친구들이랑 부산 놀러 가면 여기 와야겠다.
If I could hear your thoughts, I wonder if I'd hear my own voice. Stars can only keep me company for so long. Someone please explain.
아버지, 잘 먹지?
잘 먹으면 돼.
<laughs>
유 사장님, 잘 먹지?
잘 먹으면 되지 뭐.
배가 불러요. 배 한번 만져보실래요?
큰 딸로 편. 큰 딸
어때? 내 배가 더 낫지?
어때 얘?
아빠.
응이래.
그럼 난 살 안 빼도 되겠다. 내 살 안 빼도 되겠다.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해야지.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오, 예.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엄마 디디.
우! 성 빌었나 엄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피자 데워야 되잖아. 닌 할 수 있다.
아직 안 잔다.
그럼 어떡해? 아니 데워야 먹지 피자를.
근데 아는데 엄마랑 아빠랑
아니면 네가 그 뭐냐 따뜻한 물을 먹어야 된다면서 물을 데워. 있어봐 이거.
이렇게 못 먹나 그냥.
아 그거 어떻게 먹냐 데워야지.
일단 그냥 나가보자.
물이 차가운 거밖에 없나? 물을 좀 데워 먹어야겠어요.
아니 그냥 불 꺼라. 야, 네가 꼈잖아. 야 여기는 네 방이 아닌 것 같은데. 엄마 아빠 등산복 컬렉션 같은데.
아빠 방이다, 아빠 방.
이런 게 집에 왜 있는데?
이런 게 집에 왜 있어?
12시다 12시. 네 방은 엄마 아빠 방까지 한 7걸음 된다.
그니까 좀 가깝다.
어떻게 내 방이 짱인데. 아 뭐 대도 안 한 것도 사.
아, 뭘 대도 안 해. 맞으면
가. 뭐 개준스 얼만데 이거? 몰라. 아까 보여줬는데 뭘 또 자랑하냐?
내 먹는 것 좀 자랑하자.
진.
나 미친나. 나.
어떤데? 이 반죽은 그래도 촉촉하다.
그래, 피자 빵이다.
내 방은 좁다.
응.
항상 둘째 방은 좁아. 큰 방은 언니 주고, 쬐깨난 방은 내 주고.
야, 내 방이 왜 이렇게 그 작냐?
저기 서울집도 내 방은 쬐깨하고 우리 언니 방.
난 내 방이 없잖아. 뻘따구다. 뻘따구다.
돌았네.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 서너 개.
여러 개, 여러 개.
알감자, 강아지.
강아지로 해줬나? 언니 방 가서 이제 자라, 제발 부탁할게. 좀 가서 자. 응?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 응. 응.
동생 거 해주나? 응. 우리 엄마가 사놓은 파김치.
하나 이거 먹어줘 그냥.
예, 형님.
맞아.
맛있는데.
생선 중엔 갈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비쌀 땐 되게 비싸다. 그 잘못 사면 큰 거 산다고 또 사갖고 맛도 없어가 저번에 엄마 저 어디고 삼성 아파트 살 때
왜 왕갈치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 엄마.
응.
아이스박스 요만큼 해갖고 아파트 앞에서 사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사갔어.
응.
알고 봤더니 그게 수입인 거야. 깔치 그 뼈가 아주 두꺼워가지고 알고 봤더니 그게 수입인 거야.
그때는 그렇게 장사하는 사람 많았다.
응. 코스트코 가서 이거 소스 살 걸 깜빡했네.
많다. 다음에 사면 된다. 저거 또 한참 먹는다, 엄마 아빠.
소고기국 이제 없지?
응.
여기서 끓인 거 다 먹고 가네.
그래.
반찬 가게에서 반찬 사도
맛있어. 다.
입맛에 맞는 반찬 가게 찾기가 힘들다.
그래.
그리고 집 반찬 깔아놓고 이렇게 먹는 것도 하루 이틀이면 또 뭔가 질려가지고 또 안 먹고 맞지. 나 예전 혼자 살 때 엄마 월곡에서 그때 내 혼자 삼겹살 불판 사가지고 삼겹살 구워.
진짜 혼자 잘 먹는다.
여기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제가 여기 사모님 댁에 온 게 오마이 때 왔어요. 오마이 때. 사모님 댁에 온 지가.
꼼꼼히 잘하시네요. 다음에 저희 집도 한번 와주세요. 음,
한 숟갈은
너무 많은데?
약간 땅콩가루 들어가서 그런지 양념치킨 맛 같이 나는 것 같아.
양념이 좀.
조금 짭짤하네.
응.
음.
너무 많이.
완전 맛있다. 손만두인가?
응.
한약재 맛이 많이 나네. 나는 거기가 더 나은 거야. 가야밀면.
음.
오늘은 줄이 안 서네.
방학 때 뭐 그 여행객들 많이 올 때만 줄 서지 평소엔 안 서.
아,
아니다, 점심이 좀 비싼다. 점심때 하고.
아, 그 점심 때.
점심 때는 쓰겠다.
여기는 만두 맛집이다.
유명하면 만두 하나 밀면 하나 시키네. 하나하나씩 먹을 수 있대, 얘. 저녁 안 먹는다며.
안 먹으니까 이거 그래. 차에 가면서 먹으면 되지.
그니까. 진짜 징그럽다. 배부르다. 어?
이거 먹을 배는 있다.
지연이도 이제 다이어트 좀 해.
할 거야.
수영을 가든지 해야지.
더러워.
엄마들도 수영이 제일 낫다. 탁구도 괜찮기는 괜찮은데.
Like a dirty novel on the long riding, and the creaking of the wheels calls to me.
아버지, 저 간다고 또 찔찔 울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버지.
갈게.
아?
응.
니도 가방에 썩는다 왜?
응.
Dull delight of no control.
가자, 가자, 집에.
I've been away, I've been away.
서울에 왔어요.
I've been away, I've been away. After an hour of omission, ground moving so slow and discreet. And I.